못하겠다.
<clears throat> 넌 원래부터 못했어. 지상아, 너가 나.
자, 칠 번 유형.
네.
거기 옆에 이제 유형 칠의 옆에다 이제 적어놔야 돼.
진짜 똥남이네.
얘는 합성함수의 최대최소거든, 이제. 합성함수의 최대최소. 조금 어려워. 자, 이제 사십 번을 보자. 사십 번. y는, y는 밑이 일보다 작은 건 확실한데 지수 자리에 x의 일 차식이 안 들어갔거든. 얘는 기본형이 아닌 거지. 지수 자리에 x의 이 차식이 들어갔죠. 음? 이건 기본형이 아니다. 지수함수랑 이 차 함수랑 합성한 형태거든. 근데 느닷없이 x가 a에서 최대값 구하시오 그랬는데 얘는 크게 봐야 돼. 이제 합성함수의 최대최소 중에서는 약간 좀 쉬운 형태야. 어? 그다음에 밑이 일보다 작고 요 지수 자리에 좀 이 차식이 들어갔을 뿐이지. 그치? 얘가 어쩔 때, 얘가 제일 어쩔 때 최대값을 가져.
높을 때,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얘가 작을 때 최대가 나와, 클 때 최대가 나와.
아,
작을 때.
그렇지. 얘가 제일 작을 때, 제일 작을 때 이 함수는 최대값을 가진다 이거지.
작을 때.
음? 최대값을 가진다. 음? 그럼 얘는 언제 제일 작을 것이냐? 자, 따로 조그마한 함수를 만들어 봐야 돼. y는 x제곱 빼기, 아니다, 이 차식이니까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구해보자. 자, x제곱 빼기 이엑스를 보자. 얘는 x제곱 빼기 이엑스에다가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 더하기 일 해주고 빼기 일을 해줍니다. 그러면 x 빼기 일의 제곱에 빼기 일이 돼가지고 이 차식은 x가 얼마일 때 가장 작은 값을 가져?
일.
x가 일일 때 최소값을 가지지, 그치? 응? 왜냐면 제곱을 한 거니까. 제곱을 하면은 영이나 양수가 되는 거니까. 얘가 제일 작아지는 경우는 영이 되는 경우를 말하지. 그래서 지수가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 응? 다시 말해 저쪽으로 가면 이제 이 지수가 제일 작을 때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아, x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고, 지수가 제일 작을 때 이 지수함수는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최대값을 가진다 이거지. 그치? 응? 응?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돼. 이제 정리하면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저 함수의 최대값이 나와. 이제 저 함수의 최대값. 최대값 칠분의 일에 여기 뭐 넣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뭐 넣어야 돼? 여기 뭐 넣어야 돼? x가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지. 여기 일 넣어봐봐. 일 넣으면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마이너스 일 제곱 돼가지고 최대값 칠을 가진다. 응?
그래서 이제 x가 a일 때 최대값 b를 가진다. 요게 a죠. 요게 a고 요게 b가 되는 거지. A 더하기 b는 팔이겠지. 이거는 조금 쉬운 유형이야. 이거는 약간 쉬운 유형이고, 어, 시험에는 얘가 제일 잘 나와. 얘가. 쉬운데 얘가 제일 잘 나와. 별표 쳐놔야 돼. 사십일 번 보자. 이제 이거보다는 약간 어려운 형태인데 얘는 x 범위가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통으로 지수가 제일 클 때 작을 때를 지금 따졌지. 근데 사십일 번은 x 범위가 따로 있다. x가 영부터 사까지입니다. 영부터 사까지일 때 이 함수 y는, y는 밑은 삼인데 지수 자리에 이 차식이 들어가지고 합성된 형태야. 음, 지수 자리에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아, 오라는 이 차식이 들어갔는데 요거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게 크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요게 제일 작을 때 최소값이 나오고 요게 제일 클 때 최대값이 나와. 그러면은 얘 범위를 구해줘야 된단 말이지. 얘 범위. 얘 범위. 자, 얘 지수, 지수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오 지수 자리에 좀 이상한 게 왔는데 요거의 범위를 구하는 게 첫 번째 할 일이야. 이게 범위 구하기. 이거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조그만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 응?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오를 y로 치환해가지고 새로운 함수를 만들고 x 범위는 영에서 사까지인 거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응? 이차 함수 문제가 나왔다. 이제 요 이 문제 안에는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가 포함되어 있는 거지. 자, 축 불러보자. 축. 축. 진상아, 축 구하는 공식 불러봐. 축 구하는 공식. <coughs> 축 구하는 공식. 축구 말고 축 구하는 공식.
그거 아니야.
어, 뭐야?
축 구하는 공식.
아, X 아닌가?
마이너스
그 X 마 X 마이너스 마이너스
뭔 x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B.
아, 이에이분의 B.
그래, 이거 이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이라고 이야기했지.
기억
그치?
축구하는 법.
기억나.
자, 이 축 구하는 공식 쓰면 마이너스 이, a가 얼마?
일.
일, 제곱한 계수 일. 자, b는 얼마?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그 축이 삼이죠. 축이 삼. 음, 축이 삼이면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데 대가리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놓고 밑에다가 가상의 선 하나 그어놓고 땡땡땡땡 한가운데 삼이 있을 것이고 X 범위 영에서 사까지니까 영에서 사까지의 구간을 나타내주고, 영이 여기 있으면은 사는 조금 더 가까워야 돼. 그래서 올리면은 자, 쭉쭉쭉쭉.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응. 그럼 저 이 차식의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나와? X가 얼마일 때 나와? 어? X 얼마일 때 나와? 얼른 이야기해. X 얼마일 때 y가 제일 커지냐고.
영.
영.
영일 때, 영일 때 제일 위에 있지, 그치? X 영일 때 저 이 차식의 값이 제일 커지는 거지. X가 영일 때 최대값이, 최대값이 영 집어넣으면 영, 영, 오죠. 오. 그 다음에 x가 얼마일 때 최소값이 나와? 삼일 때지. 쭉 내려오다가 더 이상 안 내려가고 쭉 올라가는 거니까 x가 삼일 때 최소값을 가집니다. x가 삼일 때 최소값. 삼 넣어봐. 삼 넣으면 구 빼기 십팔 더하기 오 마이너스 사. 응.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의 범위를 구한 거예요, 지금. 지수를 이 차 함수로 놓고 지금 풀어봤는데 이 지수의 범위가 가장 클 때가 오고 가장 작을 때가 마이너스 사인 거지. 응? 마이너스 사부터 지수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오가 오까지가 된다 이거지. 이걸 가지고 다시 여기로 간다. 다시 다시 여기로 간다. 응? 이제 답 구한다. 이제 답. 지수가 얼마일 때 최대? 그 지수의 범위 구한 거잖아 지금. 그 지수의 범위, 얘 범위 구한 거 아니야 지금.
네.
얘 범위. 지수가 마사부터 오까지의 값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밑이 일보다 큰 증가함수니까 지수가 얼마일 때 최대?
오,
오일 때 최대. 오일 때 최대. 응? 그래서 최대값은 삼의 오제곱이 돼. 삼을 다섯 번 곱하면 얼마게? 이, 사, 삼이지.
이백사십삼
음. 자, 최소값은 지수가 얼마일 때 나와 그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일 때 나오겠지. 자, 삼의 마이너스 사제곱. 삼을 네 번 곱하면 팔십일이니까 마사제곱은 팔십일 분의 일이죠. 분의 일. 근데 곱하라 그랬거든, 두 개? 두 개 곱하면 얼마지? 답이 얼마지 그럼? 음?
삼.
얘는 삼의 오제곱이고 얘는 삼의 네제곱 분의 일이니까 곱하면 어떻게 돼? 삼의 오제곱 곱하기 삼의 네제곱 분의 일, 이거 얼마냐고. 약분하라고. 어? 이거 곱하지 말고 약분하라고.
삼,
그래, 삼. 답이 삼. 답이 삼.
삼?
음, 답이 삼.
왜 삼이지?
삼분의 사.
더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뭔 소리야?
그래서 칠 번 유형은 딱 이거 두 개만 제대로 해도 어, 내신 준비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
삼분의 더하기 삼분의 사 일
밑에, 밑에 두 문제는 더 어려운 문제인데, 아, 주로 학교 시험에는 방금 풀었던 사십 번하고 사십일 번이 이제 주로 시험에 나온다.
일 빼기 사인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치환 안 하고 막 풀었는데, 그 다음 유형은 치환을 해서 풀어야 되냐. 치환해가지고.
제곱이잖아.
자, 팔 번 유형, 치환해서 어떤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유형.
그러니까 A의 제곱분의 A의 십제곱
치환한다는 소리는 같은 식이 막 반복된다는 소리죠. 자, 삼백팔십사 번. 치환하는 유형이야, 이제. 치환. 같은, 같은 식이 반복되거든. 반복되니까 치환해서 풀어. 자, y는, y는 구의 x제곱 빼기 육 곱하기 삼의 x제곱 더하기 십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x가 얼마일 때 최소값 얼마가 나온다. 음? 어? 얘는 무슨 함수지? 얘는 지수함수인가? 지수함수야?
모르겠어요. 아니요?
지수함수 아니지. 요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지수함수 맞는데 뒤에, 뒤에 빼기 지수식 더하기 상수까지 붙었는데 얘를 지수함수라고 하진 않지. 이차 함수인가? 아니지, 그치?
예.
이차 함수 아니지. 이차 함수면은 이런 항을 가장 큰 항으로 가져야지 이차 함수인 거지. 그럼 얘는 무슨 함수인 거지, 그럼? 얘는? 얘는 이차 함수하고 지수함수를 합성한 형태야. 합성한 함수거든. 응? 자, 이게 구의 엑스제곱 봐봐라. 자, 구의 엑스제곱을 삼의 엑스제곱의 제곱이라고 해도 될까, 안 될까? 음, 구의 엑스제곱을 삼의 엑스제곱의 제곱이라고 해도 돼, 안 돼? 해도 돼, 안 돼? 봐봐, 구는 삼의 제곱이지. 그치? 삼의 엑스제곱의 제곱하고 써도 되는 거지. 어차피 이 곱하기 x나 x 곱하기 이나 뭐 그게 그 소리 아니여. 응? 그러면 자, 빼기 육 곱하기 삼의 엑스제곱 더하기 십하고 쓰면은 이 함수의 정체가 나와, 이제. 이 함수의 정체는 y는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십이랑 y는 삼의 엑스제곱이라는 지수함수를 합성한 함수야. 합성한 함수. 아, 여기 삼의 엑스제곱을 여기 x에다가 뿅, 뿅, 뿅 집어넣은, 집어넣은 형태가 이런 형태거든. 응? 이런 함수를 합성함수라고 불러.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는 반드시 치환해서 풀어야 된다. 응? 반드시 치환해야 돼. 누구를 치환할까, 그럼? 누구를 치환해야 돼? 얘를 치환해야지 누구를 치환하겠어? 어? 얘를 치환해야지. 삼의 엑스제곱을. 응? 자, 삼의 엑스제곱을 t라고 치환하자. 그러면 이 함수는 이차 함수로 바뀌게 돼. y는 t제곱에 빼기 육 티에 더하기 십이라는 이차 함수로 바뀌게 되고, 응?
삼의 x제곱을 치환했으니까 t 범위가 따로 생겨. 자, t는 뭐보다 어쩐다라는 제한 변형을 만들어야 돼. 음? 얘 범위 뭔데? 얘 범위, 얘 범위 뭔데? 삼의 거듭제곱은 항상 뭐보다 커야지. 어? 봐봐, 삼 양수, 양수의 거듭제곱은 항상 뭐보다 커야지. 지수함수의 치역 y가 항상 뭐보다 크다.
영.
영보다 커야겠지, 그치? 음, 여기 x자리에는 아무 수나 다 들어가겠지만 삼의 x제곱 자리에는 양수만 들어가. 지금 양수를 치환한 거야, 양수를. 그럼 t의 제한 변형은 영보다 크다가 돼. 음, 그리고 이차 함수 문제 똑같이 풀면 돼, 이제. 똑같이 풀면 돼. 얘 축구해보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자, 축이 삼이죠. 축이 삼이고 아래로 볼록이고 가상의 가로선 하나 그어주고 축이 땡땡땡땡 삼인데 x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땡땡땡땡땡, 아, t가, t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쭉 하고 여기 구멍이 뻥 뚫리면서 최소값이 나와. 이제 자, 최소값 t가 얼마일 때?
영.
영,
봐봐, 최소값 t가 얼마일 때?
삼,
T가 얼마일 때?
삼.
삼일 때, 삼일 때 최소값이 나오지, 그치? 응? 정리하면 t가 삼일 때 저 함수의 최소값이 나오지. T가 삼일 때 이 함수의 최소값이 나온다. 최소값 삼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에다가 빼기 육, 삼은 십팔에다가 더하기 십이 돼가지고 최소값은 일이 나옵니다. 일이. 음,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 문제는.
어?
이 문제 아직 끝나지 않아서 최소값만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때 x의 값을 물어봤는데 요 삼은 x의 값이 아니지, 그치? 어? x값이 아니지? 여기서 x값을 또 추적을 해줘야 돼. 자, t, 누구를 t로 치환한 거야? 삼의 x제곱을 t로 치환한 거지. 자, 그래서 요게 삼일 때 x가 얼마일 때?
일.
일일 때, 그치? x가 일일 때 최소값 일을 가진다. 이렇게 풀어야 돼. 응?
저기
최소값만 구하시오 했으면 그냥 일 하면 되는데 이때 x를 구하시오 했으니까 어, 이 치환한 식에서 x값을 또 찾아내야 된다고. 응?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 함수는 x가 일일 때 최소값 일을 가진다. 어? 음. 음? 그래가지고 요게 a고 요게 a고 요게 b가 되는 거지. 그럼 답은 얼마가 나오냐? b 빼기 a는 일 빼기 일이니까 영이겠지. 자, 이제 풀어봐야 돼.
힘들다.
이제 풀어봐야 돼. 자, 사십오 번 풀어봐야 돼. 할 수 있어. 자, 해봐봐.
답이 나왔는데?
못 어차피 못 가, 너는. 너 뒷강도 해야 되고,
너도 못 가.
여기 봐봐라.
너도 못 가.
넌 거의
여기 하나씩
너도 못 가.
나도 또 해야
잘
어, 오늘 금요일이라서
돼.
정리해줘야 된다 이거.
열 시까지 남아야 돼.
아, 집중! 아, 진짜 방해해.
음. 봐봐, 얘는 이의 x제곱이랑 이의 제곱을 곱한 거거든.
니나 잘해.
그래서 사 곱하기 이의 x제곱 이렇게 생겨 먹은 놈이고, 왜냐하면 이제 얘는 이의 x제곱을 치환할 거거든. 응? 그리고 사의 x제곱은 얘는 이 제곱의 x제곱이니까 이의 x제곱의 제곱이다. 응? 다시 말해서 이 함수는 y는, y는 여기 얘, 얘부터 먼저 쓰자. 마이너스 이의 x제곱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사 곱하기 이의 x제곱에다가 더하기 일이 되죠. 그래서 이의 x제곱을 치환해서 푸는 문제인데, 이거라고 하면 만드는 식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 응? y는 마이너스 t제곱에 더하기 사 티 더하기 이라고 되는데, 뭐가 문제예요 지금? 문자가 바뀌었으니까 바뀐 문자 범위를 다시 구해줘야 돼. 응? 응? 여기 이 함수는 x의 함수이기 때문에 이 범위, x의 범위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겠지만, 이 함수는 t 함수이기 때문에 x의 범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지. 다시 말해서 t 범위를 다시 구해주는 거다. 응? 음. 자, t는 이의 x제곱을 치환한 거기 때문에 x가 영부터 이까지의 값을 가질 때, 이때 이의 x제곱은 얼마부터 얼마까지 값을 가지느냐. 얘는 밑이 일보다 큰 증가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영일 때 최소값을 가져, 이일 때 최대값을 가져. 응? 여기서 이의 x제곱의 범위가 나오는 거지. 일부터 이, 일부터 사까지. 얘가 바로 t범위인 거야, 얘가. 어? 얘가 t범위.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y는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사 티 더하기 일이라는 이차 함수가 치환해서 만들어졌는데, 음? x함수를 t함수로 바꾸는 바람에 t 범위를 따로 구해줬더니 요 t의 범위가 일부터 사까지가 됐다 이거지. 이렇게 만들면 이거는 이제 더 이상 고등학교 문제가 아니고 중학교 문제로 변해. 자, 축을 구해봅니다. 축, 축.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축이 이, 축이 이. 대가리 마이너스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축이 이. 위에다가 가상의 선 하나 그려놓고 땡땡땡땡땡땡땡 축이 이, t 범위 일부터 사까지, 일부터 사까지 일 여기 있으면은 사는 멀리 있어야 돼. 그래서 쭉쭉쭉 내리면, 쭉쭉쭉쭉 내리면 딱 이 구간이거든. 여기만 보면 되는 거거든. 여기만. 여기만 보면 되는 거지. 그치? 응? 그래서 이 함수는 t가 얼마일 때 최대값이 나온다.
t가 얼마일 때 최대값 나온다? 이일 때 최대값 나오지? 어, 쭉 올라가다가 더 안 내려가고 내려가는 요런 그림이니까 t가 이일 때 최대값이 나온다. 최대값. 최대값 여기다 이 넣어봐라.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 더하기 일, 최대값 오가 나온다. 그 다음에 t가 사일 때 최소값 나오지? 그치? 사일 때 가장 작은 y값 나오죠. T가 사일 때 최소값이 나온다. 최소값 사를 적으면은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십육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지. 응? 근데 이 문제는 최대 최소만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하고 일을 더해서 답이 육이 나오면 되고, 만약에 이때 x까지 구하시오 하면 여기서 x 또 찾아야 돼. 알았지? 응? 그래서 이 문제만 제대로 풀어도 오늘 엄청나게 많은 걸 하고 가는 것이요.
많은 걸 하고 가.
하지만 아직 남았지롱. 할 거 많이 남았지롱. 구 번 유형, 구 번 유형, 구 번에 사십칠 번에다가 야, 왕별 쳐놔야 된다. 이제 왕별, 왕별 무지막지하게 쳐놔야 된다.
왕별.
어, 그래. 사십칠 번, 팔 번 똑같은 문제. 사십칠 번, 팔 번, 구 번 다 똑같은 문제. 음. 왕별을 빵 쳐놓고 이 문제 풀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되지롱. 산술기하 기억남?
아니요?
산술기하, 산술기하 써서 푸는 문제거든.
어, 배웠었어?
음. 나 산술기하 복습해봐야 돼. 딱 오늘 진도는 딱 구 번 유형까지만 나갈 거야.
쌤, 쌤 장기가 드립니다.